여러분, 세인입니다. 오늘은 세인이와 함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초콜릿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초콜릿을 여기 뒀는데 너무 얼었어요. 근데 많이 해가지고 오늘 만들려 하니까 뭔가 섭섭해서 서프라이즈 제 동생을 소개해 주려고. 지금 머리만 보여줘. <laughs> 괜찮아요. 보이죠? <laughs> 자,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1단계는 물입니다. 한번 물을 끓여보려고 하는데 따뜻해. 여기 따뜻하네. <laughs> 방금 전에 이거 영상 찍기 전에 했는데 해볼게요. 아이님 따라오세요.
네.
자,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손잡이가 있는데 굳이 이렇게 하는 건 <laughs> 자, 준비 시작입니다. 자, 보시나요? 이걸 틱 하면 빨간 노란 불이 들어오죠? 이 노란 불이 들어오면 여러분 불이 점점점 소리 들리시나요?
언니!
<laughs> 보글보글 가스 때문에 얘 이렇게 탈탈 타고 있어요. 하지만 이 노란색이 다시 하얀색으로 들어올 거예요. 자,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예쁘지 않나요? <coughs> 갑자기 예쁜 척하고 있는. 응? <laughs> 짱 귀엽나요?
아니야.
너 아기 아니지? 꿀밥 먹여줘야지. <laughs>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시간이 오래 걸리네. 괜찮아, 그럴 수 있지. 제발, 제발, 제발. 거의 다 된 것 같아, 그지요? 소리가 점점. 연기가 오르고 있어. 됐습니다. 되면 이렇게 갖고 오겠습니다.
언니.
됐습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초콜릿을 만들기 직전에 초콜릿을 제가 조금 먹을 만큼 우리 여러분들이 할 만큼 한번 부어볼게요. 저희 엄마가 초콜릿빵을 좋아해가지고 초코빵 만들어야 돼서 조금만 쓰라 했어요. 그러면 저는 이 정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거의 많이 안 쓸 거예요. 저희 엄마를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들 위해서. 그 다음에 이 없는 그릇, 엄청 큰, 이 그릇보다 더 크게, 큰 그릇에다가 물을 줄줄줄줄줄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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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콩을 사줘.
줄줄줄줄 잘 부어준 다음에요, 여러분.
한시가 있는 거 뭐?
이 초콜릿을 다 먹을 게 아닙니다. 이 그릇도 같이 이 뜨거운 물을 넣은 거기에다가 잘, 이건 보여줘야 됩니다.
아, 그래. 의자 갖고 와.
보이시나요? 초콜릿이 안에다 넣은 거 절대 아닙니다. 보이시죠? 뜨거운 물에다가 녹이는 중입니다. 짠, 잘 녹기 위해서 숟가락을 준비했는데 이 숟가락으로는 절대 어림도 없을 겁니다. 제가 준비한 게 또 있죠? 이 수저통을 보니까 활만한 게 있군요. 아니야. 여러분들 위험하시니까 혼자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 저는 어른이기 때문에 하는 거고요. 여러분 벌써부터 초콜릿이 녹기 시작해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없는 사이에 많이 녹았어요. 보이시죠? 많이 녹았어요.